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.
덕분입니다.
아, 네. 오늘 제일 회 수국디카시 대상 받으셨잖아요.
네.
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시겠어요?
예. 제가 여기에 처음 오게 된 것은 그때 이천십구 년 그 구절초 축제 때, 그때 용감하게 이제 두 친구분들하고 같이 와서 갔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유월 이십팔일 날 디카시 한다길래 너무 오고 싶었는데 하여튼 참석하게 됐어요. 참석해서 꽃을 막 정신없이 찍었는데 현장에서 답이 딱 나왔어요. 너무 그래서 그 길 끝에 정말 누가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시를 썼는데 어머 영광을 이렇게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, 이걸 계기로 디카 시집을 또 한번 발간해 볼까 하는 용감한 생각을 했습니다.
어, 네. 네. 네.
작년에 캘리그라피 시집 냈으니까 제가 한 열 편 정도 더 모아놓은 게 있거든요.
네.
수시로 집에서 산책하면서 뭐
네. 그럼 시, 어, 캘리그라피 작가이자 또 그 감성시인으로 지금 활동 중이시잖아요.
시인이고, 어, 네.
디카시의 어떤 매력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?
예, 요,
디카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예, 요즘에 이제 디지털 문화가 많이 대중화됐으니까, 저도 사진 찍는 거를 좋아해서, 어, 저도 뭐 사진 작가로도 등록되어 있습니다. 사실은 사진 찍는 걸 좋아해서 이 사진과 글을 접목시키는 거 어떨까 하고 늘 생각했는데 디카시라는 새로운 장르가 나와서 너무 반가웠고요. 이 사진과 이 글을 조합해서 같이 이렇게 한다는 게 너무나 설레고, 현장에서 사진 찍으면 글이 바로바로 바로바로 나와요.
네, 네.
어, 그러니까 제 자신한테 너무 놀라고 있는 중입니다.
아, 네.
아, 너무 좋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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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네. 감사합니다. 어, 수국 디카시 대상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말씀처럼 디카시로 멋진 또 시집도 발간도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음. 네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, 아, 네, 축하드립니다.
미리 이렇게 말해놔야 제 자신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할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그래, 약속을 지켜야지.
고맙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